HLB가 굉장히 지금 주가가 확 떨어지고 있는데요. 기대하고 있었던 리보세라닙의 미국 FDA 승인이 불발되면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블로그에 HLB를 제가 한번 기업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조심스러운 예측이지만 아마 최근 들어서 FDA를 승인받는 환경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럭스맨 5월호를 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미국에서 중국의 바이오테크를 규제하기 시작했거든요. 미국 내에 있는 중국계 바이오테크 기업을 지금 규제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리보세라닙을 만든 회사가 어디냐면 중국의 난징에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중국 회사에서 원 물질을 개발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거를 HLB가 판권을 사들인 상황입니다. 자, 중국 회사에서 만들었잖아요. 미국 내에 있는 중국 기업도 지금 규제하는 판국인데 중국에서 만들어진 그 신약을 FDA에서 승인해주기가 생각보다 정치적으로도 부담스러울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에서는요, 이 리보세라닙이요, 위암 치료제예요. 위암 표적 치료제란 말이죠. 그런데 FDA에는 어떤 치료제로 신청을 했냐면 간암 치료제로 승인을 요청을 합니다. 자, 그럼 이거부터 약간 깨름직하죠. 사업보고서에 보면 그 구명정 있죠. 배에 구명정 만드는 그 구명정 만드는 회사예요. 원래 이 회사가 그 포트폴리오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근데 그 사업이 이제 잘 안 되다 보니까 제약 사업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코로나 때 면봉 코 쓰셨던 거 아시죠? 그거로서 이제 조금 매출을 잘 일으키셨는데 그걸 가지고 어떤 비싼 어떤 미국에 있는 회사들의 판권을 사오기보다는 중국이나 러시아 쪽에서 이제 판권을 사오다 보니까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는 장벽이 훨씬 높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만약에 승인이 됐다 그러면 HLB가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을 텐데 HLB 주주분들도 안전하게 잘 탈출하시기를 바라고요. HLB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면서 또 앞으로 더 좋은 소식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